하나님, 오늘 하루도 또 11월 한 달도 남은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굽이굽이 어려움들이 있고 또 고통이 있고 괴로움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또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또 한 달을 또 남은 한 해를 그렇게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주님을 기억하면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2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5절과 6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셉이 37살, 30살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7년 대풍년이 있었고 그리고 그 후에 기근이 일어났을 때, 그러니까 37 정도 되었을 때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37살의 요셉은 애굽의 총리로서 모든 사람의 인정을 받고 있었고 또 흉년이라고 하는, 기근이라고 하는 어떤 국가적 재난 상황 속에서도 애굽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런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했습니다. 그가 그 기근 속에서 애굽 사람들을 그렇게 충실하게 구원할 때 7년 동안 대풍년 가운데 곡식을 잘 모아 놓아서 그 곡식을 가지고 애굽 사람들을 먹일 수 있도록 했을 때 이 소식이 주변 지역에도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 흉년과 기근이 엄청난 것이었기 때문에 주변 지역에 있는 사람들도 역시 곡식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고민하던 그리고 고생하던 차였기 때문에 애굽에는 먹을 것이 있다라고 하는 소식, 또 애굽에 가면 양식을 살 수 있다는 소식이 주변 지역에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그 주변 지역에 퍼져나갔을 때 그 소식을 야곱도 듣게 되고 야곱이 자신의 가족들을 보살피기 위하여 10명의 아들, 베냐민을 제외한 10명의 아들을 그 애굽으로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10명의 아들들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기 위하여 기다릴 때 총리가 된 요셉이 그 자리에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높은 지체를 가지고 있는 총리가 그곳 가운데 임했을 때, 바로와 같은 권위를 가진 요셉이 그곳에 임했을 때 모든 사람들은 그 앞에 엎드려 절했고, 곡식을 사러 온 요셉의 형들도 그 앞에 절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러한 일이 20년 전에 요셉의 꿈으로 이미 예견되었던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20년 전에 요셉은 형들의 곡식단이 자신의 곡식단에 절하는 꿈을, 해와 달과 11별이 자신의 별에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야기한 것으로 말미암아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애굽에 팔려오게 되었고 20년 동안 이 애굽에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그 20년 전의 꿈이 지금 성취된 이 상황 속에서 요셉이 9절에 보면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년 동안 요셉은 그 꿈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있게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반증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사실 노예 생활, 재수 생활, 또 총리로서의 생활을 감당하느라, 먹고 사느라 그 꿈에 대해서 깊이 인지하고 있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아, 내가 예전에 그런 꿈을 꿨었지 한 번씩 생각할 수는 있었지만 그 꿈이 가지고 있는 내용이 성취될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도 못했을 것이고 그 꿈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잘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20년 만에 그 꿈이 성취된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냐면 하나님이 요셉에게 준 그 꿈을 요셉 스스로가 잊어버렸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꿈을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그 꿈을 성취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비전은 사람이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것을 깊이 있게 생각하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상관없이 하나님의 비전은 하나님에 의해서 성취되고 반드시 성취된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 그 하나님의 비전이 성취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그 비전, 그 꿈이 성취되는 것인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왜 그 하나님의 때에 그 하나님의 비전을, 하나님의 꿈을 성취시키도록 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에 의하면 그 꿈이 언제 일어났는지, 언제 이루어졌는지를 좀 살펴보면 그 꿈이 왜 반드시 성취되는지, 그리고 그 꿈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요셉이 그 요셉의 꿈이 이루어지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요셉이 애굽에 나타난 기근, 또 고대 근동 지역에 나타난 그 기근으로 말미암아 죽어갈 수밖에 없는 사람을 살리게 됐을 때, 다시 말하면 요셉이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빛을 발휘할 때 이 꿈이 성취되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꿈은 인간의 어떤 성공 그리고 개인의 어떤 안녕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한 방편으로서 그 역할들을 감당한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꿈이 반드시 성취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꿈이 하나님의 구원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꿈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도록 인도하는 꿈이기 때문에 그 꿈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우리의 평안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평안을 구하고, 우리의 구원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구원을 구하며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가 다른 이들에게 공동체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망할 때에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 꿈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때에 성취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좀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각 개인에게 주신 그런 꿈들이 분명히, 비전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목사가 되어야지, 내가 의사가 되어야지, 변호사, 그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런 꿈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꿈을 좀 기억하면서 하나님, 그 꿈을 내가 성취하는 사람, 누군가를 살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동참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11월 1일 오늘 첫날인데 또 2022년이 두 달 남았는데요. 그 남은 두 달, 또 이 11월 한 달, 또 오늘 11월 1일 하루가 그렇게 하나님의 꿈을 성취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누군가에게 베풀고 나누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그렇게 신앙과 믿음의 삶을 살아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20년 전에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셨던 꿈이 단순히 요셉이 성공한다는 꿈이 아니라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전 세계에 임할 것임을 그렇게 알려주는 놀라운 의미가 담긴 꿈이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꿈이 요셉이 온 민족을 구원하는 그런 은혜의 통로가 되었을 때 성취되었음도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을 기억해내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 꿈을 성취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가 되는 은혜의 사람 될 수 있도록 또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하루가, 한 달이, 남은 한 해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며 하나님의 비전을 성취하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